뿅! 안녕하십니까, 우리 베이스캠프 꾸러기 여러분들, 베이스캠프 재간둥이 수학 강사 조진원입니다. 우리 친구들 이제 일 학기 중간고사 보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등학교 올라서 첫 시험이다 보니까 나름 열심히 준비를 했을 거고, 그리고 나름 열심히 준비했는데 결과값이 만족스럽지 못한 친구가 많을 거라고 예상을 좀 해요. 그래서 우리 친구한테 좀 당부 말씀을 좀 드리자면은, 얘들아, 중학교 습관 좀, 좀 빨리 버려라 는 시험이 됐으면 좋겠다 이거야. 이게 뭔 소리냐면은, 아, 내가 우리 친구 상담하면서 이런 걸 많이 좀 물어봐요. 얘들아, 수학 공부를 좀 잘하려면 어떻게 할까라고 하면은 거기에 열에서 한 세 명, 네 명 정도 이런 대답을 해요. 수학 문제를 많이 풀어봐요. 그래요. 틀린 얘기는 아니다 이거야. 근데 그거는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얘들아, 니들 얘기 아니야. 수학 문제를 많이 풀어봤을 때 중학 수학이 아니라 고등 수학을 예를 들었을 때, 아, 고등 수학을 얘기, 얘기를 하니까 고등 수학에서 문제를 많이 풀었을 때 점수가 올라갔은 친구들은 삼 등급, 이 등급 친구들이야. 너네 아니야, 얘들아. 우리는 어떻게 공부해야 되냐면은 내용을 정확하게 먼저 알아가는 게 첫 번째, 개념을 명확히 알아야 된다고 했죠. 개념을 명확히 아는 게 첫 번째고, 그리고 문제를 한 문제를 풀더라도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뭔지, 내가 이 문제를 틀렸는데 왜 틀렸는지, 내가 이 문제를 맞추기 위해서 필요한 지식들이 뭔지, 뭐가 필요한지, 그런 것들을 체계화시키고 본인 것을 만드는 공부를 했으면 좋겠고, 이 시험지가, 이 첫 시험이 우리 친구들의 그렇게 공부 방법을 바꿔줄 수 있는 터닝 포인트가 됐으면 좋겠다 이거야. 그래서 그런 얘기들을 좀 나눠볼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공부를 한다면은 아마 일 학기 기말고사 우리 친구 조금 더 마음 따뜻할 것 같다라는 얘기를 조금 나눠볼 테니, 길게는 한 이십 분, 짧게는 한 십 분 정도가 될 텐데 이렇게 집중해서 봐주셔서 정말 고맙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 이제 본 얘기로 좀 넘어와서 중간고사가 어땠고, 그리고 중요 문항들을 같이 한번 풀어볼 거고요. 그래서 일 학기 기말고사 이렇게 준비해보자 라는 얘기를 좀 할 건데, 시험 범위는 다항식에서 이차함수까지 시험 범위가 좀 짧았습니다. 뭐 얘기한 적이 있겠지만 시험 범위가 짧으면은 일 학, 이 학기 기말고사 살짝 헬파티가 열리는데, 그건 좀 나중 얘기기도 하니까 여기까지만 좀 얘기하고, 문항수는 이렇게 배점을 이렇게 나와 있는 시험지였다. 자, 그러면 문제 구성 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본다면, 보시게 되면은 하는 그렇게 많지 않죠? 하는 많지 않고 중과 상이 조금 잘 포진되어 있다 이거야. 아마 시험 끝나고 몇몇 친구들한테 전화 와서 시험이 좀 어려웠어요 라고 얘기를 좀 하는데, 정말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본다면 시험지는 어렵지 않았습니다. 정말 기본에 충실한 시험지였고, 몇몇 문제들이 조금 이제 살짝 과하다 싶은 게 있었지만 그거 외로는 정말 내용을 그 교과서에 충실한 시험지였고, 우리 친구들 공부를 진중, 뭐 진정성 있게 좀 했다면은 사실 이 등급, 삼 등급은 충분히 가능한 시험지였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으면 좀 우리 친구들 될지 좀 얘기를 한번 해볼 거고, 그리고 이제 우리 이런 문제는 이렇게 공부를 했었으니까 이런 스타일로 우리 친구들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팔 번 문제가 살짝 변별력을 주고 뭐 해설할 때도 이따가 해설 한번 해보겠지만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문제였다 이거지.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곱과 세제곱으로 어떤 식을 나눌 때에 대한 우리 친구들 이해성을 물어보는 문제였고, 근데 이 문제는 우리가 엔지에서 이렇게 좀 준비를 해봤다 이거야. 아, 이렇게 좀 준비를 해봤다 이거야. 왜냐면은 제곱으로 나누고 세제곱으로 나누게 되면 문제성이 뭐냐면은 우리는 나머지 정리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했니? 식 쓰는 거고, 식 쓰는 거 다음에 포인트가 뭐야? 몫을 없애기 위해서 앞을 영 만드는 x값을 블라 블라 넣고 계산한다 이거야. 그게 나머지 정리 핵심인데 그것을 토대로 해서 그 다음 단계까지 우리 친구들 예상을 하고 넘어갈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문제였다 이거지. 그러니까 단순히 기본적으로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에이로 나눴을 때 에프에이가 나머지야 뭐 그런 것만 외운다고 풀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고. 그리고 우리는 그런 것도 연습을 좀 해봤다, 해봤다고. 단순하게 제발 문제 양으로 치지 말고 여기서 전달하고 싶은 게 뭔지 그것들이 변형돼서 어떻게 나오는지에 대해 집중해서 공부를 해야 우리 친구들이 일 학기 기말고사, 이 학기 중간고사 마음 따뜻하게 볼 수가 있다고. 이 문제도 마찬가지라고. 뭐 사실 그건 기본적인 인수분해 문제니까 이건 좀 할 말이 없으니까 좀 넘어가고, 자, 사실 이 문제는 교과서가 신도랑 은평이랑 같기 때문에 그 교과서 좀 변형한 문제인데 이거 애들 은근히 많이 못 풀대. 참 안타까운 게 뭐냐면 교과서에 있는데 왜 못하냐 이거야. 그거지. 그냥 문제를 거의 외워서 풀다시피 하니까. 여기에서 여기 접선에 관련된 얘기잖아. 그럼 가장 첫 번째, 첫 포인트가 뭐냐면 두 식을 같다라고 둬야 된다 이거야. 접하는 거 관련된 거, 만나지 않는 거, 만난다는 어차피 식이 두 개 같다라고 두는 거 아니야? 그러면 당연히 중요한 게 뭐겠니 얘들아. 이 점을 지나는 식을 세우는 데 집중을 해야 되는데 그게 포인트야 저 문제는. 아, 한 점을 지나는 일 차 식, 직선의 식을 만드는 게 포인트인데 그거를 몰랐으면 그거를 공부했었어야 되는데 그냥 아 저렇게 푸는 거구나 라고 그냥 멀뚱멀뚱 보고 마무리가 되었지. 그거를 여기서 연습을 했는데 아우 가슴이 너무 아프다. 어? 얘들아 부탁하는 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한 문제를 풀더라도 여기서 중요한 게 뭔지 내가 뭘 못했는지 저걸 해야지 내가 이 문제가 정복이 가능하구나 그런 것도 자꾸 느낌표를 찍어가면서 공부를 해달라고. 그래야 야 얘들아 그러면은 진짜 은평에서 이 등급은 그냥 발로 그냥 여기까지만 잔소리할게. 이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림만 없을 뿐이지 우리가 또 했다고요. 어? 좌표에 대해서 식을 세운 다음에 이제 그 합을 토대로 해가지고 해보는 것들. 그러니까 조금만 우리 친구들이 좌표를 설정하려고 노력을 좀 했었으면은 충분히 이제 요 문제도 풀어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그런 것들을 아 내가 이런 거 못했구나, 좌표를 과감하게 설정하지 못했구나, 그 좌표의 연관성을 잘 몰랐구나, 이제 그것을 좀 공부했다라고 한다면은 저 문제도 충분히 해결이 가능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뭐 서술형 이 번 문제 같은 경우도 나머지 정리해서 조금씩 이제 몫과 나머지가 같을 때 차수에 관련된 얘기를 좀 물어보는 건데, 그 문제도 요렇게 요렇게 우리가 좀 준비했다 이거야. 사실 은평시험지 같은 경우에서는 우리가 거기 있는 문제 다 뜯어보지 다 공부했어. 다. 안 하는 게 없어. 찾으면 다 찾을 수 있어. 근데 우리 친구들 점수가 만족스럽지 못했다? 공부를 그냥 적당히 했다 이거지. 다시 한번 얘기하고 마무리 좀 지을 건데, 한 문제를 풀더라도 내가 중요한, 내가 놓치는 게 뭔지, 내가 뭘 알아야 되는지 그렇게 집중을 한다면 은평에서 이 등급은 금방 합니다. 방법을 잘 모르겠다, 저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하면 저한테 찾아오신다면 제가 친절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험지평 여기까지 내려보고 우리가 좀 중요, 중요한 문제들을 같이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outro하고 좀 마무리 좀 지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주요 문항 해보러 가볼까요? 뿅! 뿅! 자, 그럼 이제 주요 문항 같이 한번 해설 강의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요 팔 번이 좀 어렵다라고 하기보다는 일단 우리 친구들이 기본적으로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는, 그러니까 좀 문제도 살짝, 아, 그래. 좀 어려운 거 맞아요. 좀 어려운 거 맞는데 거기다 플러스 계산까지 조금 복잡한 상황이다 이거지. 자, 일단 에프 삼은 일이도, 야, 일이도, 일이고, 에프엑스를 뭐 요거와 요거 나누면 몫과 나머지는 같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좀 한번 식을 써보면은 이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나누었을 때 너가 삼 차라고 했으니까 몫을 우리가 큐엑스라고 쓰는 게 아니라니까. 한번 얘기한 적 있지만 몫을 큐엑스라고 쓰는 건 일반적인데 그거는 모를 때, 근데 문제를 풀 때 센스로 큐엑스가 최소한 몇 차인지 최고차의 계수가 뭔지까지는 센스로 항상 생각을 해야 된다 이거야. 거기다 내 플러스 뭐라까지 했니? 만약에 저 큐엑스라고 하면 일 차라고 픽스가 바뀐 순간부터 무조건 이렇게 쓰라고 했었지. 그러면 뒤에 나머지가 뭐가 될 거야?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요렇게 픽스가 박혀버린다 이거지. 그리고 공통이 있으니까 뭐 해주는 좋은 습관? 뽑아주는 좋은 습관 요렇게가 될 거다 이거야. 뽑아주면 여기서 일 남죠? 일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요런 꼬라지로 될 거다 이거야. 여기까지 understand? 자, 근데 이번엔 에프엑스를 뭐로 나누었대? 이 에프엑스라고 하는 몇 차식으로 나눠? 저 삼 차식으로 나눴다 이거야. 엑스 마이너스를 세제곱으로 나누었대. 그럼 몫이 뭐야? 에이가 되겠지. 최고차에 계수 맞춰주셔야 되니까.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 차가 될 건데 이 차 이하가 될 거죠. 정확하게 따지면 알 영과 알 삼이 같다는 얘기야. 자, 이 차 이하니까 알 영과 알 삼이 같으려면 이 차밖에 없거나 아니면 상수밖에 없다 이거야. 그런데 알 영과 알 삼이 같아진 거, 저것도 또 나머지 정리 또는 이 차식의 식구성하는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이 차인데 영 넣었을 때 삼 넣었을 때 똑같은 결과값이 나오게끔 이렇게 식을 쓰는 거라고.
그러면 영 나왔을 때 K 나오고 삼 나왔을 때 K 나오잖아. 어차피 알 영이 얼마인지 모르는데. 이렇게 쓰는 거 절대 까먹지 말아달라고 했었지. 자, 그리고 두 가지 식은 뭐야? 같다라고 하는 거였잖아. 이거 전개하고 저 전개하고 똑같은 놈이라 보는 건 좀 복잡하니까 이걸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다 이거지. 자, 여기서 우리가 완전 제곱식이나 아니면 차수가 좀 안 맞을 때 이렇게 했었지. 이놈을 지금부터 이 식으로 해석을 할 거다 이거야. 그 뜻은 뭐냐면은 지금부터 이 놈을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면 해석을 할 건데, 그러면은 자, 여기서 너는 엑스 마이너스 일에 세 개나, 엑스 마이너스 일이 세 개나 했으니까 절대로 나머지 영향을 주지 않아. 엑스 마이너스 제곱 나누었을 때 약분될 거거든. 오케이? 그러니까 지금 뭐야? 요 놈, 요 이 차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당장 누구 나와야 돼? 에이엑스 플러스 b가 무조건 나와야 된다라고 하는 게 우리가 나누어 떨어지지 않을 때 또는 몫을 해결하지 못할 때 나머지가 해결 안 될 때 하는 처리하는 방식 아니었나? 그러니 식을 이렇게 쓸 거다 이거야. m, x 제곱 마이너스 삼 엠 엑스 저거 전개 좀 하자고. 플러스 k라고 하는 놈이 뭐다? x 마이너스 제곱을 나누었을 때 x 마이너스 제곱 나누었을 때 당연히 몫은 같아야 되는 거니까 m이 되겠고, 그 다음 나머지는 뭐가 될 거야? 에이엑스 플러스 b라고 쓰면 된다 이거야. 왜? 나머지 얘가 나올 수밖에 없거든. 다시 한번 x 마이너스 세제곱을 나누었을 때 이 나머지, 오케이? 얘가 해결이 안 된다고. 왜? 지금부터 이 식을 x 마이너스 제곱으로 나눌 건데 너는 세 개나 했으니까 나머지 영향을 주지 않아. 지금 네가 나머지가 영향을 줄 거야. 그러니까 이놈을 얘로 나누게 되면 뭐가 될까? 나머지가 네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계적으로 좀 외워두라고 내가 했었지. 지금부터 뭐 하면 됩니까? 전개해서 계산하시면 된다 이거야. 자, 전개해서 계산하게 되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엠 마이너스 a의 x 그리고 플러스 m 플러스 b가 나오는 거니 여기랑 여기랑 같아야 되는 거니까 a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m이 될 거고 k라고 하는 것은 m 플러스 b가 되는 거니 이제 k라고 하는 것은 b 마이너스 a라고 이렇게 쓰겠다 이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니까 옆에다 여기 좀 쓸게요. 자, 저 알엑스라고 하는 놈이 얘가 되는 건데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 공간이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k라고 하는 놈 b 마이너스 a 플러스 b 마이너스 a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다 이거지. 이제 뭐 하면 되나? 이러한 정보들 있고 알 삼이 일이라면서. 그러니까 이제 위식과 아래식 이렇게만 식을 쓰고 나머지 계산은 우리처럼 맡겨보도록 할게. A 뭐야, 이제 밑에 요걸로 써야지. 요걸로 쓰는 게 편하니까. 이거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라고 한 놈에다가 에이엑스 플러스 b라고 한 놈이 뭐랑 똑같아? 얘랑 똑같다는 거 맞아? a의 x 마이너스 일의 삼 승 플러스 A 대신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에이엑스, 엑스 마이너스 삼, B 대신에 누구? 플러스 B 마이너스 A라고 써놓고 나서 이제부터 둘이 똑같은 놈이니까 숫자 몇 번 때려 넣으면 돼? 한 두 번 때려 넣으면 되겠네. 삼 넣으면 일 나와야 되는 거 맞아. 여기다 삼 넣으면 일 나와야 되는 거니까 삼 넣고 계산하면 블라 블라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여기 맞추려고 뭐 x에다 일 넣거나 영 넣거나 해가지고 맞추게 시게 된다면은 이 계산 결과는 좀 컨닝 좀 하고, 그래서 어딨나? b라고 한 놈은 마이너스 이에이가 나오고요. 나오고요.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a라고 한 놈은 오분의 일이 나온다 이거야. 다시 한번 삼 넣으면 일 나와로 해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영 넣었을 때 여기 영 넣었을 때 똑같은 결과값, 또는 일 넣었을 때 여기 일 넣었을 때 똑같은 결과값 나오는 걸 하게 되면 연립했을 때 이러한 결과값이 나온다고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이제 여기다 a에다 오분의 일 넣고 b에다 마이너스 이 넣고 계산하게 되면 답은 일 번하고 마이너스 오분의 칠 이렇게 나온다 이거야. 콜? 그래서 저 나머지를 처리하는 방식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 기본적으로 알고 계셨어야 됐고, 그 다음부터 조금 복잡한 계산이었다 라고 얘기를 좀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육 번. 얘들아, 저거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 문제 핵심 포인트는 뭐라고? 저 P점을 지나는 자, 뭐야, 식을 쓰는 게 제일 중요하다 이거야. x에다 삼 넣었을 때 y는 마이너스 팔. 저거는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계속 나와요. x에다 삼 넣으면 영이 등장해야 되고, 그리고 내가 필요한 거 마이너스 팔. 우리가 직선의 방정식에서도 일 학기 기말고사에도 저거 나온다 이거야. 근데 저렇게 하면은 뭐야? 기울기 일로 픽스 박힌 거 아니니? 모르니까 여기다 기울기 m을 이렇게 썩 써주는 거지. 그리고 저기랑 저기 저 이 차 함수 누구? y는 십분의 일 x제곱 마이너스 오분의 사 x랑 뭐한대? 접한다라고 하면 같다라고 두는 거죠. 그래서 식을 정리하고 한쪽은 는 영 만든 다음에 뭐 하는 거야? 판별식은 영이다 라고 하는 거 맞나? 그래서 중간에 계산 과정을 좀 생략하고 쓰게 된다면 x제곱 마이너스 이십오 이에 오엠 플러스 사의 전체 x, 그 다음에 플러스 삼십 엠 플러스 팔십은 영, 요렇게 해야 계산이 된다고. 중간에 계산 과정 생략 좀 할게요. 우리 친구들 영상에 빨리 마무리를 <laughs> 하기 원하니까. 자, 그 다음에 접한다고 했으니까 이제 뭐 하면 될까? 판별식을 쓰면 되겠죠. 이십오 엠 제곱 플러스 사십 엠 플러스 십육 마이너스 에이씨 삼십 엠 마이너스 팔십은 접하는 거니까 영이 되겠다 이거지. 계산하게 되면 이십오 엠 제곱 플러스 십 엠 플러, 마이너스 육십사는 영인데, 이거 인수분해 결과값이 우리가 찾고자 하는 접하는 기울기가 된다 이건데, 문제에서 그냥 다 필요 없고 뭐 하라는 얘기야? 두 개를 더하라고 했지. 그냥 결국 뭐 하라는 얘기? 두 근의 합을 물어봤다 이거야. 두 근의 합. 이십오 분의 부호를 바꿔주는 거니까 답은 이 번하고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다 이거지. 오케이?
이거 또 나올 수 있다 얘들아. 직선의 방정식 파트에서 다시 나올 수 있다. 여기 중요 포인트는 뭐라고? P점을 지나는 식을 세우는 게 훨씬 더 중요했다 이거야. 이차 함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자, 그 다음에 십팔 번. 다음 그림과 같이 이차 함수 그래프가 y축과 만나는 점은 A라고 하고, 그때 x축과 만나는 점은 두 점은 각각 비씨라고 하는데 그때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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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와 있다 이거야. 저거의 최소값은 blah blah blah. 자, 그럼 일단 우리가 이 점 P가 어디에 있대? 함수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처리하는 방식을 알고만 있었으면 이 문제는 크게 어렵지 않다 이거야. 근데 그걸 처리하는 방식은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나온다고. 저 B라고 하는 놈은 뭐야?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오가 된다 이거야. 그러니까 이제 뭐야? 여기다 놓고 계산하게 되면은 A제곱 여기다 마이너스 이에이를 해주자 이거야. 그럼 여기 마이너스 팔 에이가 되겠죠? 여기다 써주면은 뭐야, 팔 에이 마이너스 팔 에이 플러스 오가 된다 이거야. 이거의 최소값을 찾으라 그러지. 맞나요? 이거의 최소값을 찾으라 하게 되면 이거 이차함수로 해석을 하네? 이차함수 요렇게 생겼겠네? 이차함수 그랬으니까 누굴 찾아야? 센서 축을 찾아야겠네? 축을 찾으니까 A는 얼마야? 사가 되겠네? 사 놓고 계산하니까 십육, 놓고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십육, 그럼 여기 얼마? 마이너스 십일이니까 답은 오 번하고 물어봤는데 갑자기 내가 이거 물어봐. 최대값은? 사실 이거 문제 제대로 낼 거면 최대값 더하기 최소값을 물어보는 거 해야 돼. 그러니까 최소값 찾을, 최대값 찾을 거면 여기서 문제에서 내가 조건이나 안 건드리고 있다는 게 있잖아. 뭐야? 그래프에서 만난 점 A라고 X축과 만난 점은 비씨라고 하는데 A에서부터 C까지 움직이는 것을 내가 반영하고 있지 않잖아. 맞아요? A서부터 C까지 움직인다는 얘기는 여기 X좌표는 영이고요. 여기 X좌표 절편이니까 이거 인수분해하면은 일과 오가 나오는 거니까 아, 영에서부터 A라고 하는 게 얼마까지? 오까지가 들어가야 되는구나. 그러니까 실제 우리가 봐야 되는 그래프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여기 오에서부터 여기 영까지가 나오는 거니까 최대값은 얼마가 된다? 오가 나오는구나. 이것까지 우리가 알고 계셔야 된다는 얘기야. 이거 만약에 서술형이었지? 이 조건 없었으면 무조건 틀렸다 이거야. 아, 틀린 게 아니라 줄이 날라가지, 줄이. Understand? 그러니까 만약에 최대값을 물어봤을 때 어? 어? 뭐지? 했을 때 당황하지 말고 뭐야? 문제를 읽어보고 내가 안 건드리고 있는 조건이 있으니까 잘 찾아주시길 바란다 이거야. 그런 공부를 하라고. 내가 이런 걸 못했구나. 이거 놓치면 안 되는구나 라고. Understand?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문제. 서술형 이 번하고 이제 조금 마무리를 지어 보도록 할게요. 최고차의 계수가 일인 다항식 피엑스에 대해서 에프엑스를 나눈 몫과 나머지가 모두 적으래. 얘들아, 그러면은 이거 우리가 좀 많이 연습을 했는데 에프엑스를 나눈 몫과 나머지가 모두 너래. 만약에 에프엑스가 이 차라고 한번 해보자. 아, 이 차, 삼 차라고 한번 해보자. 삼 차. 삼 차로 나누었으니까 나머지는 이 차 이하가 돼야 돼. 근데 삼 차 빼기 이, 이 차가 나머지라면서. 차수 안 맞지? 에프엑스가 일 차여도 말이 안 되지. 네가 만약에 일 차라고 하면 나머지는 상수가 돼야 되는데 일 차 빼기 이 차는 이 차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좀 알 수 있는 것은 뭐야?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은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라고 써 있어야 된다라고 공부를 해놨어야 된다 이거지. 이것도 많이 연습을 했으니까 기계적으로 나와야 된다 이거야. 그러니 에프엑스 빼기 x제곱이라고 하는 건 에이엑스 플러스 b가 되는 거니 우리 이렇게 식을 쓸 수 있다 이거야. 피엑스라고 누구로 나눠? 에프엑스로 나누었을 때 에프엑스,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로 나누었을 때 몫은 누구야? 에이엑스 플러스 b가 되고 나머지도 뭐가 된다? 에이엑스 플러스 b가 되는데 문제에서 뭐야? 최고차의 계수 일이라고 했으니까 이놈과 이놈 곱하면 일 나와야 되는 거니까 a는 지금부터 얼마야? 일로 픽스가 박혀버렸지? 라는 거지. 그리고 공통이 보이니까 뭐 해주고 싶습니까? 뽑아주고 싶죠? x 플러스 b로 뽑으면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b 플러스 일이다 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겠다. 이거죠. 이거 그대로 나왔고 일은 여기서 나왔죠. 이거 뽑아주면서 인수분해. 그 다음에 피엑스를 x 마이너스로 나눈 나머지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얘기는 뭐야? 아예 p라고 한 놈에다가 일을 넣으면은 마이너스 일 나와 이거잖아. b 플러스 일, 일 넣고 계산하면 b 플러스 삼. 네가 지금 얼마야? 마이너스 일. b제곱 플러스 사 비 플러스 사는 영 되는 거니까 b라고 하는 것은 어렵지 않게 마이너스 이가 나왔다 이거지. 이. 그럼 b가 마이너스 이 나왔으니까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뭐예요? 피엑스를 x 마이너스 삼 나머지가 얼마인지 물어보는 거니까 p에다 삼 넣고 계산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맞죠? 그래서 이 계산 결과값은 생략 좀 하게 되면 피삼이라고 하는 것은 얼마가 나오냐면 너는 십일이 나온대요. 라고 이렇게 보면 된다 이거야. 자, 그래서 문제가 막 크게 어려운 건 아니니까 우리 친구들이 이제 사실 약간 익숙한 문제들이 조금씩 변형이 되는 문제들이었기 때문에 은평 같은 경우에서는 내용에 대한 명확한 이해, 그래서 한 문제를 풀 때 내가 몰랐던 것들만 잘 정리를 해둔다면은 이, 삼 등급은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다시 한번 평을 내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마무리 인사하고 좀, 음, 이 영상 마무리 할게. 자, 그럼 뿅! 짠! 그래서 이제 중요, 주요 문항까지 우리 같이 한번 해설을 한번 해보았고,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어떻게 공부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하고 마무리 좀 지을 건데, 아시다시피 당연히 교과서는 꼼꼼히 하셔야 돼요. 뭐 교과서 싱클도 좀 막 높기도 하고, 그리고 교과서 정도의 난이도의 문제도 좀 많이 나오다 보니까 교과서를 정확하게 풀 수 있고 거기에는 파생되어 있는 이제 어 문제들을 좀 풀어보아야 되는 거니 시중교재 하나 아니면 학원에서 선생님이 주시는 문제들 그 정도만 좀 충분히 풀 수 있다면 은평에서 이, 삼 등급은 충분히 가능하니까 우리 친구들 내용에 대한 완벽한 이해를 갖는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 이걸 정확히 하지 않더라도 절반 정도만 할 수 있으면은 은평에서는 우리 친구 잘 될 수 있다 이거지. 근데 거기다 뿐만이, 그것뿐만이 아니라 내용에 대한 완벽한 이해를 토대로 해서 조금 더 이제 고득점을 노려보고 싶은 친구들은 이제 배캠의 장점인 이제 엔제죠. 이제 일 학기 기말고사 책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한테 조금 더 퀄리티 있고 우리 친구들 시험을 더 잘 볼 수 있게 음, 나름 열심히 만들고 있으니 담당 선생님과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다면은 그래도 우리 친구들이 만족스러운 결과값을 만들 수 있게 정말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당부 말씀 하나만 하고 좀 마무리 지을게요. 우리 친구들이 이제 일 학기 중간고사를 맨 처음에 준비하면서 정말 큰 계획을 잡고 했었을 거야. 아, 이렇게 공부하고 저렇게 공부하면 아마 잘 되겠지. 아, 그리고 나는 결과값, 아, 막 그 예상에 막 자뻑에 막 어깨뽕 이빠이 올라가고 했을 텐데 다 허튼 소리였던 거 알지? 나는 우리 친구들 부탁하고 싶은 건 뭐냐면은, 우리 친구들 공부를 뭐 좋은 성적을 맞고자 해가지고 그런 계획을 좀 잡기보다는 정말 현실 가능한, 현실 가능한 계획을 잡고, 그리고 그 계획을 이루는데 정말 부단히 노력을 했으면 좋겠다 이거야. 그래서 성공을 계획하기보다는 계획을 성공, 성공시키는 데 집중하는 친구들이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본인 스스로 하기 좀 어렵다라고 한다면 담당 선생님이나 저한테 도움을 요청하신다면은 제가 발벗고 뛰어서 우리 친구들 원하는 결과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 믿고 따라와 주시면 감사드리겠다라는 얘기를 하고 이 시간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만나요. 안녕!